사업 초기에는 마약한 것 마냥 SNS에 인생을 갈아 넣으세요. 안 알려지면 아무리 잘났어도 망합니다. 아무리 제품이 좋아도요. 검색 안 되면 없는 가게라는 거죠. 저는 초반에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심지어 고객도 없을 때 스레드, 유튜브, 인스타, 틱톡, 블로그, 카카오, 홈페이지, 크몽, 탈잉 등 다양한 플랫폼에 전부 0명으로 시작해서 기어다니면서 저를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마케팅은 일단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가서 나 여기 있고 나 이런 일 하고 있다, 나는 이런 장점이 있어 라고 알리는 게 시작이니까요. 이 모든 것들은 다 공짜예요. 단 시간과 말도 안 되는 스트레스와 노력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귀찮고 재미없고 해도 아무 반응 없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100개, 200개를 넘겨야 처음으로 반응이 오더라고요. 광고비보다 몸을 먼저 써야 할 때가 있어요. 흔들리는 바람에도 쓰러지는 초기 사업자의 유일한 생존 무기입니다. SNS를 마약 중독자 마냥 하다 보면 3개월이면 빛을 봅니다. 사람들은 알려지기 전에 포기하거든요. 그게 전부입니다. 지금 사업이 잘 안 풀리시죠? 고객도 없고 책상에 앉아서 스트레스만 받고 계신가요? 당신이 프리랜서든 기업의 대표든 마케터든 뭐든 상관없습니다. 일단 처음이고 돈을 많이 벌고 싶잖아요? 묻지 말고 지금 바로 SNS에 인생 갈아 넣으세요. SNS에 미친 사람만이 초기에 살아남습니다.